추운 환경에서, 추운 환경에서 어떻게 물체끼리 마찰할 때, 김승현. 그게 나와야 돼. 네, 추운 환경. 왜냐면 정전기라는 게 뭔가 그냥 아무리 추워도 추운다고 이렇게 마찰, 막 정전기가 생기진 않지. 이, 지금 이런다고 춥잖아. 근데 정전기는 안 생기지. 뭔가 딱 부딪히려고 할 때 정전기가 생기는 거니까 물체가 마찰할 때라는 말이 들어가야 돼.
네.
다른 친구도 주변 둘러보세요. 질문할 거니까. 뭐가 있을까? 우리 실생활에 과학에 쓰이는 거. 류광이 실실 웃는 거 보니까 벌써 알아챈 듯.
이게?
맞아? 어, 그래. 그러면 다른 친구들 쳐다볼 동안 류광이가 한번 얘기해 보세요.
네?
뭐를 집어들었어. 그지?
이거요?
어, 그 뭘까요?
이거요?
음.
칠십오 배 망원경이요.
어, 그 망원경은 어, 어떤 원리를 갖고 있나요?
네. 이게 오목 렌즈랑 그 볼록 렌즈랑 접합이라 그래야 되나?
음, 음,
아무튼 이렇게 돼가지고 음, 그, 그거, 그것들 사이의 거리를 조절하면서 초점이랑 이제, 이제 볼 수 있는 양이나 거리 같은 거를 조절할 수 있어요.
음. 어, 이, 이게 지금 과학의 원리, 이게 과학인 거잖아요. 자, 공유 해봐. 동아야 공유 풀었어.
잠깐만요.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습니다.
아, 이렇게 하면 되구나.
근데 저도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어, 하나씩 풀어보자. 우리 오늘은 이거를 연구를 한번 해보자.
하나씩 까보면은
우리 어차피 과학. 일단 충전 패드에서 전원을 연결하면 코일에서 전자기장이 발생한대. 충전 패드에서, 그지? 전원을 연결하면 코일, 이거 코일이라고 되죠.
네.
사각형과 원형으로 구성된 다양한 전기장을 발생시키는 일 차 코일. 왜 전기 발생할 때 얘들아 그 포일 있지, 포일. 쿠킹 오일.
네.
그걸로도 전류가 흐른다고 하잖아.
네.
그거네. 거기에 전자기장이 이렇게 전자기장이 발생하면 이 번 전자기 유도 현상에 따라 전력 수신기가 가위를 받아. 여기서 막 전자가 띠디띠디 막 정전기처럼 막 전기가 일어나는 거야. 그러면 전력 수신기는 뭐야?
네.
수신이라는 거 내가 받는 거잖아. 그러니까 코일은 송신을 해주는 거야.
네.
보내는 거야. 그러면 전력 수신기에서 그걸 받아. 거기에 이 차 코일이 내장되어 있다는 거야. 그리고 배터리로 충전이 되는 거지.
음.
그러면 전원이 켜지는 거야. 일단 전원 켜지는 것까지.
이거 무선 충전 원리잖아. 충전 원리.
네. 아까 전에 쌤이
그럼 이렇게 해서 충전이 된다는 거야.
음.
그리고 아까 류강이가 말한 씨피유.
예.
씨피유는 우리 컴퓨터 그 뭐지?
전자기기 안에 무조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그게 중앙처리 장치.
그러, 그래서 스마트폰에서 그렇지. 중앙 처리 장치 씨피유를 하는 그래서 에이피 통신 칩에서 <laughs> 이건 승현이가 보낸 거 내가 읽고 있어. 자, 유광이가 아까 컴퓨터의 중앙처리 장치가 씨피유 역할을 하는 에이피 통신 칩이 있어 통신을 받아들이는 거네. 얘네가 통신을 받아들이는 거네. 그치? 씨피유가 통신을 받아들이는 거야. 동아야, 공유 중지해봐. 아, 우리 지폐에 들어있는 그림이나 이런 거 다 알아요? 자,
천 원이 율곡이였나?
천 원,
신사임당, 세종대, 학,
아, 퇴계이황, 퇴계이황.
천 원 퇴계 이황,
어,
백 원은?
이순신이요.
순신,
오, 십 원은?
근정전, 아, 다 붙었.
다보탑이었나?
그래, 오십 원은?
육사? 아, 아, 학이었나?
오백,
벼 같은 거요.
학,
저,
오백 원이 학 아닌가?
아, 오백 원이 학이었나요?
네, 오백 원이
어, 나 오십 원은 뭐야? 나도 모르겠네.
오십
살,
아마 벼 같은 거.
원이 벼, 벼.
벼, 어.
빨간 옥수수
맞아, 맞아. 족살이었나?
그 다음 천 원, 오천 원, 오천 원,
천 원이 태,
율곡이.
율곡이.
에? 오천 원이 율곡이였나?
어,
오천 원 율곡이 아니에요.
그럼.
오천 원 그거, 그, 그거 아니었나?
천 원이 그, 유, 그,
퇴계이황 천 원은.
어, 맞아. 오천 원이 퇴계이황.
에?
그러면 천 원이 율곡이야?
천 원이 퇴계이황이고요.
네.
오천 원은 그 이제 신사임당 집으로 알고 있는데.
아니, 그건 오만 원이지.
아, 아 아니, 오만, 오만 원은
오만 원.
음,
신사임당 아닌가요?
오만 원은 신사임당. 오천 원 바뀌었어?
그 다음에 이야.
네? 오천 원이 율곡이라고 나와 있는데.
오만,
자, <laughs> 기다려봐.
율곡이는 천 원이야.
기다려봐. 오천
율곡이 안 나와 있, 율곡이, 율곡이가 오천 원이었나?
원. 아, 오천
율곡이가
야, 퇴계 이황이 오천 원이야.
원이 율곡, 율곡이 천 원이, 잠깐만.
오천 원이 율곡이에요? 천 원이 퇴계이황.
어,
오천 원이 퇴계이황이잖아요.
그거는 외우고 다니, 외우고 다니는데 그런 거는 잡지식 같은 거는.
그렇지. 이런 잡다한 잡식 같은 거는. 자, 이거야.
오천 원이 율곡이.
맞잖아. 아,
잠깐만, 세종대왕 오만 원이요?
아니, 만 원.
아니네, 아니네. 만 원이 세종대왕이야.
원 율곡이잖아.
어. 오천 원 율곡이 맞네. 아까 잘, 나, 잘 하고 있었네.
봐봐,
아, 천 원이 되게
그렇구나.
자,
세계 이왕이래.
벼이삭은 뭐 하는 사람이에요? <laughs>
여이삭은 뭐 하는 사람이에요?
<laughs> 내가 웃자고 한 거예요. 사랑아, 벼이삭은 뭐 하는 사람이에요? <laughs> 어, 자, 이순신은, 이순신의 대표적인, 이순신, 구승현, 이순신 하면 떠오르는 거 빨리 얘기해.
네? 네? 거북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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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거북선? 아, 이순신이구나.
또 이순신.
맞아. 이순신이구나.
또
예?
어,
이순신 하면 자, 량호강,
명량대전.
명량대전. 그다음 또 누가 말할 거야? 이순신. 시대.
임진왜란.
임진왜란. 주연.
난중일기.
난중일기 맞아. 또 학익진.
오, 학익진.
전하 저에게는 여섯 척이 배가 아직 남아있습니다.
여섯 척이요?
하면서. 아, 몇 척이지?
열두 척이요.
아, 열, 열두 척이에요.
열두 척. 아, 내가 반으로 또 잘라버렸네. 아, 정말. 아, 나 원래 알고 있었는데 너네 아나 모르나 한번 해본 거야.
타노스도 아니고 발을 없애버려요.
<laughs> 반을 없애버렸어. <laughs> 아니, 학익진이 이렇게 펼쳐지니까 반만 이제 이쪽에서 본 거를 말한 거지.
<laughs>
<laughs> 자, 이순신은, 이순신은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학은 어떤 사람이야?
선생님,
<laughs> 자, 이황, 이황 얘기해봐, 이황. 나 몰라, 이황.
저도 이황이는 잘 몰라요. 세계 이황은.
이황 잘 몰라?
네.
그러면 일황은 알아?
아니요? 그게 누구예요?
그냥 웃자고 해본 건데. 이, 이황이니까 일황도 있을까 봐.
아, 아.
미안해.
아, 뭐, 그, 그 선조시대 때, 선조시대 때 그 서인 동인할 때 그 동인 그거 경험.
미안해. 용서. 어. 어, 어느 시대 사람이야?
그 선조시대 때,
조선 시기?
네.
어.
그때 그 동인과 서인 할 때 그 동인 쪽으로 그거 막,
그 다음. 어. 서론 논인할 때 논인 쪽. 어, 맞아. 그 다음.
동인.
을사사화가 이 사람은 또 연결이 돼 있어. 그 다음. 도산, 도산. 도산서당.
어, 도산.
음. 그 다음. 우리 이황에 대해서 잘 모르는구나. 우리 이황에 대해서 나중에 공부를 해보자.
네.
이,
신사임당.
어, 누, 왜?
음,
어머니지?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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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집회 올라갔다고.
응. 야, 대박. 어머니와 모자지간에 그냥 막 들어가네. 어, 주연이.
예, 신사임당은
성학집요.
아, 잠깐만. 어?
성학집요.
성학, 성학,
집요.
집요. 오, 오, 맞아. 그 다음,
찾아보는
그, 그 있잖아. 오,
네, 오천,
오죽헌이요?
아니,
천 원.
그 있잖아.
<laughs> 저는
양병설. 무슨
아,
아, 양병설.
양병설이지?
천 원.
응? 이란 게 있었나?
십만 양병설. 자, 있어. 자, 이번엔 세종대왕 얘기해봐.
어,
훈민정음.
훈민정음.
쌤, 저 잠만.
어,
고기,
잠깐만. 어, 주연이. 어,
잠깐만 저 어디 갔다 올게요.
어, 갔다 와. <laughs> 자, 세종대왕은 어디 사람?
고기.
네? 조선.
세종대왕이 고기 좋아했다던데요.
아, 고기 좋아했어? 좋아. 세종대왕에 대해서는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오히려 업적이 크게 하나가 있다 보니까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을 것 같은데요.
왜 집현전 학자 막 한 것도 있고, 그, 누구냐? 그 장영실. 장영실이랑 해시계도 만들고 물시계도 만들고 막 했잖아.
아,
자격루도 만들고.
어, 네, 자격루.
그치. 뭐 간이도 만들고 막. 세종대왕에 대해서는 나 좀 알지? 동아 얘기해봐.
저요?
세종대왕이라기보다는 그거는 장영실에 대한 게 맞는 것 같은데요.
그래도 세종대왕과 장영실은 뗄, 그러면 여기다 쓰면 되지. 장영실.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러면, 그러면은 이제 율곡이한테도 오죽헌을 붙여줘야 되지 않을까요?
아, 그럴까요? 네.
아, 맞다.
율곡, 이.
근데 세종대왕 덕분에 장영실이 있는 거야.
그치.
세종대왕 덕분에 장영실이 있는데 신사임당 덕분에 율곡이가 있잖아.
<laughs> 그건 뭔 소리야.
에이, 뭐 맞지.
야, 너네 나덕, 주연이 어디 갔다 왔어?
저 화장실 갔다 왔어요.
아, 그래. 잘했어. 자, 좋아. 우리 갑자기 집회를 얘기한 이유는 이 지- 여기 집회가 있었잖아.
와.
그러니까 우리가 논술이라는 건 꼭 그거 하나만 가지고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막 사고를 확장을 시켜보는 거야.
네.
덕분에 너네 생각했지.
딴 생각이 있어야 새로운 걸 할 수 있다고.
어, 그렇지. 아, 막 갑자기 너무 멋진 막 명언 같은 거 얘기할 게 있기 없기.
이끼.
모르겠어.
이끼다. <laughs> 자, 지난번에 나한테 바나나 우유 사줬어.
네.
그치? 자, 오케이. 오늘 즐거웠습니까?
네.
지금 오늘 수업에 느낀 점을 빨리 채팅방에 빠바바바박 써보세요.
네.
아,
뭐 재밌었어요 이런 거 하지 마요. 그래도 우리는
그거 요즘에
재밌었어요.
논술팀인데 하, 오늘 과학에 대해서 뭐 이렇게 어떤 사회적 그 뭐 경제 발전에 대한 뭐 어떤 이런 거를 배워갖고 막 마음이 뿌듯함 막 이런 식으로 써야지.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막 이런 거 쓰지 마.
재밌었어요.
네요, 아까
재밌었어요.
우리 좀 약간 고, 고퀄리티로 좀 써야지.
딴 생각을 해야 새로운 걸 할 수 있다고.
오늘 하루 재밌었어요.
너의 동아야, 너의 하루는 중요하지 않아.
오늘 하루가
<laughs> 나와 함께한 하루가 중요해.
재밌었어요.
아,
<laughs>
그거 하지 말라고.
재밌었어요, 안 돼요?
어?
재밌었어요, 안 되나요?
아니, 그러면 어떻게 재밌었는지, 아, 뭐 하늘만큼 땅만큼 재밌었는지는 이, 괜찮아.
아,
우주만큼 재밌었어요. 아니면 뭐 선생님 사랑합니다. 이것도 괜찮아요. 아유.
아, 그건 에바.
응.
에바예요.
아, 동아집 알거든.
<laughs>
쳐들어간다.
뭐야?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사랑이처럼 보내야 된다고.
응?
어, 그렇지, 그렇지. 오, 그렇지. 지금 너네 어떻게 썼는지 아무도 모르지? 사랑이랑 구승현은 나한테만 보내왔어. 너네 비밀로 보내, 비밀로. 보겠어. 누가 제일 잘 쓰는지.
아, 제일 잘 쓰는가.
동아는 집에 딱 기다려. 나 지금 쫓아갈 건 게임.
<laughs>
<laughs> 아, 뭐야.
네?
진짜로 가면은 큰일 날 것 같은데.
양, 양유광 너 딱 기다려. 너네 집도 알아.
<laughs>
나중에 엄마 서귀포 갈지도 모른다 그랬는데 따라가도 되나요?
어, 네, 오세요. 언제 올 거?
아니요, 엄마, 엄마 이사 갈 수도 있다 그래서.
못 하가.
아, 진짜? 어, 와야지.
네,
나를
근데
아니요,
보러 와.
진짜, 근데 진짜 오면은 큰일 날 것 같은데.
아니요, 거기
야, 승현이 너 빨리 잘 써봐라. 나 본다. 양유광 너 딱, 딱 걸렸어, 지금이.
왜요?
뭐랜 줄 알아? 나 유광이, 유광이가 뭐라는 줄 알아?
<laughs>
딴 생각을 해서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수업 시간에 딴 생각을 해야겠다.
몰라. <laughs> 말을 돌려서 쓴 것 같은데?
어, 진짜.
수업 시간에 또 생각을 해야겠다.
어, 정말. 무한한 사고 확장을 하겠다는 소리지? 동아야, 그렇게 들어도 되지?
어, 어, 네, 네, 엄밀히 따지면은 그렇게, 그렇단 소리죠, 뭐.
그렇게 할 거야.
아, 물론 엄밀히 따져야만.
아, 엄밀히 따질게. 주연아, 엄밀히 따져보자.
포항 친구, 엄밀히 따져도 되겠습니까?
네. 네.
네. <laughs> 예, 너무 황당하대잖아, 지금. 빨리 지금 구승현 안 들어왔네. 아, 들어왔구나. 김동아, 너 안 들어왔잖아.
네?
빨리 쓰라고 채팅창에. 나에게만 보내. 모두한테 보내지 말고. 지금 주연이 왜 안 들어? 아, 주연이 들어갔구나. <laughs> 주연이, <laughs> 주연이 너무 웃겨.
엄마 안 들어왔어요?
아, 아니, 느낌 말하라고 했지. 한 거 말하라고 했니? 주연? 이건 사실이잖아. 의견을 말하라고, 의견. 다시.
의견이 없습니다.
아마 이것들이 정말 집을 다 찾아가.
사실에 대한 의견을 말한 게 아닐까요?
아, 어, 또 그렇게 말, 그것도 말이 되네요.
근데
유광이 너 딱 기다려. 나 지금 너네 집 찾아갈 테니까.
우리 집 비밀번호를 알아서 들어오면은 진짜 큰일 같은데.
괜찮아요. 사양할게요.
아, 좋아요.
우리 집 비밀번호 알아가지고. 그럼
어, 김승현 너 딱 기다려.
네?
나 간다. 가서 너랑 나랑 줄넘기 배틀해.
근데 근데 저 진짜 저희 집은 제 저희 집 비밀번호 입력해야 되는데요.
나 그 앞에서, 아, 그래?
네.
저희 집도 비밀번호예요.
아, 그래? 그러면 동안에만 갈게. 아, 승현이는, 승현이는, 승현이는 알아. 승현이 집에 나 가봤잖아. 주연아, 그때 갔던 집이 승현이 집이지?
네.
어, 너 딱 기다려. 사랑아, 얼굴 보여줘.
그럴 땐 아니라고 해줘야지.
우리 인... <laughs> 맞아.